응, 지휘관. 이건 어떨까? 좋아. 이건 어떨까?
급여도
애 태우지 말고 정신 못 차리게 돼도 모른다.
올라가는 겁니까? 현행범으로 체포한다.
알겠습니다. 주문하신 메뉴 나왔습니다. 네. 디저트는 어떠세요?
물결에 잠겨 놓치지 않아요. 이것이 당신의 마지막 별빛. 타겟 확인. 물결에 잠겨. 물결에 잠겨.
응, 지휘관. 발밑 조심해. 네.
애 태우지 말고 정신 못 차리게 돼도 모른다.
네. 디저트는 어떠세요?
떨어져. 별똥별처럼. 타겟 확인. 이것이 당신의 마지막 별빛. 물결에 잠겨. 놓치지 않아요.
정의의 이름으로. 급여도 올라가는 겁니까? 심판을 받아라!
응, 지휘관. 이 정도면 될 거야. 네.
애 태우지 말고. 전부 한 대씩 놔줄게.
네.
커피 한 잔 내려드릴까요?
타겟 확인.
승진? 저 말씀이십니까? 현행범으로 체포한다.
떨어져라. 별똥별처럼. 놓치지 않아요.
이것이
당신의 마지막 별빛. 타겟 확인. 물결에 잠겨라. 놓치지 않아요.
알겠습니다. 주문하신 메뉴 나왔습니다. 네. 디저트는 어떠세요? 좋아. 발밑 조심해.
급여도
애 태우지 말고. 정신 못 차리게 돼도 모른다.
급여도 올라
양호. 떨어져라. 별똥별처럼. 타겟 확인.
이것이
당신의 마지막 별빛. 놓치지 않아요. 물결에 잠겨라.
급여도 올라가는 겁니까? 정의의 이름으로. 급여도 올라가는 겁니까? 심판을 받아라!
응, 지휘관, 발밑 조심해. 네.
애 태우지 말고 좀 더 자극적으로 가볼까?
네.
커피 한 잔 내려드릴까요?
놓치지 않아요.
승진? 저 말씀이십니까? 현행범으로 체포한다.
떨어져라. 별똥별처럼. 타겟 확인. 이것이 당신의 마지막 별빛. 핫! 물결에 잠겨라. 타겟 확인.
응, 지휘관, 이 정도면 될 거야. 네.
애 태우지 말고 전부 한 대씩 놔줄게.
좋은 하루. 네.
덕분에 하고 싶은 걸 할 시간이 생겼네요.